쓰고만 있어도 딱 부자라는 느낌이.
제일 걱정했던 게 이제 룩소티카에서 하기 때문에
퀄리티 100% 만족하시나요?
100%까지는.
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오늘은 모태부자 패션으로 유명한 티나지 않는 고급스러움 브루넬로 쿠치넬리 오늘 한번 리뷰해드릴까 합니다.
네. 요즘 유명 명품 브랜드들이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 게 아이웨어 시장인 것 같아요. 워낙 아이웨어 시장이 너무 커지기도 했고요. 재작년에 이제 올리버 피플하고 콜라보가 나왔을 때 아, 진출하겠구나 했는데 룩소티카 그룹에서 라이센스를 따서 올해부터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2024년 FW부터 진행을 하게 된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서면점에 이 브루넬로 쿠치넬리가 입점되었는데 고객님들이 종종 찾으시긴 하시는데 뭐 대중적이지 않은 브랜드라서 아직까지 많이 알려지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 이제 많이 반응이 안 좋은 거지만 이거는 분명히 브랜드적으로 저희하고 잘 맞는다는 판단하에 넣은 거기 때문에 오늘 요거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모델 중에 첫 번째가 이 BC3006 모델.
네. 아세테이트 뿔테의 단점이 무게감인데, 물론 아세테이트 원판 종류에 따라서 무게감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근데 상당히 좀 가벼운 걸 쓴 것 같고요. 그리고 색감을 보시면 이게 브루넬로 쿠치넬리의 특장점인 것 같아요. 색감이 그냥 단색으로 표현되지 않아요. 공홈에는 sartorial sunset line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일몰, 뭐 그림자 이런 걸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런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단색깔보다는 이렇게 약간 뭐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다든지 아니면 중첩돼 있다든지 그런 식의 표현을 한 것 같은데, 그럼으로 인해서 상당히 좀 고급스러움이 조금 뛰어나 보이는 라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딱 안경을 봐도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요. 딱 봐도 나는 비싼 거다 라고 딱 보이는데 쓰고만 있어도 딱 부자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티나지 않는 부자.
그렇죠. 지금 기본적인 퀄리티 자체는 상당히 괜찮아요. 제일 걱정했던 게 이제 룩소티카에서 하기 때문에 품질이 어떨까라는 의문을 좀 많이 가지실 거예요. 근데 이제 룩소티카 라인에서도 상위 라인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상위 버전의 퀄리티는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른 모델 한번 볼까요? 이 모델은 이제 깔끔한 금속 라인인데 모양 자체도 보통 보면은 많은 브랜드들이 원형을 많이 하는데, 원형이라기보다는 약간 보잉형을 변형해 놓은 듯한
네. 도금도 이중으로 도금 올려서 되게.
이중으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세테이트 라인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광택 같은 작업에도 좀 공을 들였다고 하고요.
그러면은 하나 궁금한 게 아까 룩소티카 이야기 하셨는데 이 제품 퀄리티 100% 만족하시나요?
네. 100%까지는 말을 못하죠. 왜냐면 브루넬로 쿠치넬리 자체가 상당히 퀄리티에 고집을 좀 많이 하는 걸로 알려진 브랜드예요. 근데 아이웨어는 본인들 브랜드에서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룩소티카의 라이센스를 넘겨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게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룩소티카 안에서는 상당히 상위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모델 한번 볼게요.
네.
이게 모델들 보면 제가 뽑았잖아요. 제 스타일이 좀 많이 녹아져 있어요. 좀 작고 약간 좀 클래식한 디자인들이 많은데 이 모델도 딱 그런 모델이죠. 보통 선글라스 하면은 좀 크고 이런 모델을 뽑는데 저는 안경처럼 막 약간 변색 같은 느낌을 좋아해서 이 모델을 뽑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이제 솔로메오 템플 끝에도 각인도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은 상당히 퀄리티 높게 잘 표현해내는 것 같아요. 고급스러움이 상당히 묻어나는 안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사님이 좋아하시는
그렇죠. <laughs> 이거 제가 브루넬로 쿠치넬리를 뽑으려고 갔을 때 물건이 국내에 몇 개 샘플이 안 들어와 있을 때였어요.
그렇죠.
뽑을 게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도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뽑았던 모델이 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요 브릿지 부분 디테일하고, 그럼 두 번째로 더블 galvanic이라고 하는 템플하고 이 중간 부분 연결하는 거 힌지부까지, 이게 룩소티카에서 처음으로 시도한 디테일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요게요? 저희가 뽑은 거는 그냥 기본 티타늄 라인만 저는 뽑았어요. 근데 티타늄에 금이 도금이 돼 있고 이 부분이 혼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도 나옵니다. 상당히 진짜 이쁘긴 하더라고요. 저희가 브루넬로 쿠치넬리를 처음 전개하다 보니까 소비자들한테 접근할 수 쉬운 라인을 하다 보니 이 라인만 했는데 상당히 이뻐요. 제가 선글라스를 쓴다면 하나 구입하고 싶을 정도로 이 모델은 정말 이쁜 모델인 것
쿠치넬리 자체가 선글라스 렌즈 색이 그렇게 진하진 않은 것 같아요.
같아요. 그렇죠. 홈페이지 들어가면 밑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완벽하게 진한 게 아니고 한 중간 정도 농도라고 되어 있거든요. 안경처럼 클래식하게 쓰기에는 정말 좋은 라인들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모델 볼테네요.
뿔테네요. 네, 요거는 한 기본 쉐입이라서 넣었어요. 솔직히 얘네가 색깔 쓰는 게 표현하는 게 이제 단색깔 표현을 잘 안 하더라고요. 보면은 검은색도 전면은 검은색인데 이제 안쪽은 이렇게 약간 호피 무늬로 해서 어떻게 해서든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게끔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아세테이트 자체도 마츠켈리사 제품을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소재로.
네, 그렇죠. 네, 마츠켈리사 안에서도 상당히 고급 라인을 쓰는 것 같아요. 보면은 광택도 그렇고 아세테이트의 장점도 있죠. 근데 단점은 아무래도 변형이 된다든지 아니면 백화 현상이라든지, 물론 저희가 이제 백화 현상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두고 봐야 알겠지만 200번에 넘는 과정을 통해서 광택을 했다고 하니까 그거는 조금 믿어도 되겠죠.
맞습니다.
네, 이 모델도 정말 깔끔하고 포인트가 정말 잘 숨겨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아세테이트 테조차도 뿔테 코받침이 제법 높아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의 추세인 것 같아요. 아시아 시장을 상당히 크게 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가지고 나온다라는 거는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놀라웠던 게 요 패키지예요. 외형부터 상당히 깔끔하면서 정제되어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 제가 놀라웠던 거는 이때까지의 룩소티카 그룹이 보여줬던 패키징하고는 완전히 달랐어요. <laughs> 자, 하나하나씩 좀 뜯어볼게요.
지금 상당히 마감 괜찮죠? 여기 보면 Made in Italy가 되어 있어요. 룩소티카 패키지는 거의 대부분 Made in China로 적혀져 있거든요. 아무래도 패키징까지 신경을 잘 안 써요, 룩소티카에서는. 상당히 패키징도 신경 썼고, 또 놀라웠던 게 안에 보면 천주머니가 있거든요. 쿠치넬리 의류 만드는 데서 혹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마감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Made in Italy로 돼 있고요. 정말 신경 썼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놀랍고, 그리고 패키징도 너무 이쁘고, 안경을 쓰는 것도 좋지만 한 번씩 이제 소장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소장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패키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가지 진짜 아쉬운 거는 코받침 보면은 겉면은 실리콘으로 돼 있고 안에 이제 브루넬로 쿠치넬리 약자 BC가 각인되어 있는 금속 위에 이제 실리콘이 쌓여져 있는 코패드로 되어 있거든요. 이 코패드가 몰드형일 거예요. 여기 밑에 보면 그 몰드를 하나씩 떼낼 때 보면 생기는 약간 자국 같은 게 있어요. 퀄리티가 우리가 생각하는 하우스 브랜드의 정말 장인정신 이런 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 100만 원이 넘는 안경이면 룩소티카에서도 신경 써줘야 되지 않나. 코패드는 소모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교체할 수 있는 소모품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나머지 제품 마감은 정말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소비자분들 이렇게 까는 내용을 좋아하시죠? <laughs>
솔직히 아직까지 크게 깔 건 없어요. 이런 고급 브랜드를 자기네들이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할 거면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로 마무리할까요?
그럴까요?
네.
오늘 브루넬로 쿠치넬리 여기까지 소개해드렸고요. 만약에 브루넬로 쿠치넬리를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이젠트리 서면점에 오시면은 이거 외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또 있거든요.
서면점으로 오시면 됩니다.
한번 오셔서 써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안녕!